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포르쉐 세단 파나메라인데요. 제가 파나메라를 처음 만났던 것이 벌써 10년 이전의 일인데, 당시 강력한 성능으로 상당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던 바가 있습니다. 911과 크게 다르지 않을 정도, 차체 긴 것 빼고는 아쉬움 없는 정도의 성능을 보였는데, 자, 2세대 파나메라 현재는 4E 하이브리드를 만나고 있는데 친환경 모델인 만큼 조금 밋밋할 것 같죠? 자, 그렇다면 그래도 포르쉐가 만든 모델, 과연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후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2세대 파나메라의 디자인은 1세대 대비 정갈해진 모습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인데 일반 파나메라와 크게 다르지 않죠? 그래도 브레이크 캘리퍼를 형광빛으로 마감한 점이 다릅니다. 차량 특성에 맞춰 배터리 충전구를 차체 왼쪽에 추가했고요. 주유구는 반대편에 있습니다. 파나메라에서만 볼 수 있는 측면 실루엣은 여전히 독특한 인상을 보여줍니다. 휠은 옵션으로 채용되는 21인치인데 휠 하우스를 꽉 채웠죠? 후면부의 특징은 한 줄로 연결된 rear lamp와 active rear 스포일러, 대구경 머플러 등입니다. 실내는 화려합니다. 포르쉐 특유의 계기판 디자인을 바탕에 뒀는데 우측 디스플레이에서 구동 배분, 중력 가속도, lap time, 내비게이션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에서는 차량의 각종 메뉴 구성을 볼 수 있고 다양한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페이스가 좋은 편이 아니고 조금 복잡해 보이죠? 또한 공조장치 설정에 기후라고 번역한 부분도 조금 어색하고요. 기어레버 주변에도 다양한 버튼들이 있죠. 터치식이지만 햅틱 피드백도 지원하고 유광으로 처리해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페달도 특징인데 브레이크 페달 arm을 카본으로 만들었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카본으로 멋을 냈습니다. 열선 기능도 지원하는데 물론 옵션이고요. 뒷좌석은 2인승 구조입니다. 각각의 시트가 전동으로 조작되며 메모리 기능도 있습니다. 중앙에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공조장치를 비롯해 일부 기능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네모 반듯하지만 특성상 높이가 낮습니다. 이 아쉬움을 2열 시트를 눕혀 일부 해결할 수 있긴 한데 공간 자체의 한계는 있습니다. 파나메라의 다른 공간들도 볼까요? 잠시 파나메라 4E 하이브리드가 들려주는 감성 측면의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만큼 계기판에서는 에너지 흐름도를 볼 수 있고 center fascia에서 하이브리드 모드 변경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전기 모터로만 이동할 수 있는 범위도 표시해주고요. 이외에 ambient light, 통풍 및 열선 시트, 현재 테스트 모델에는 이 같은 옵션들이 추가됐습니다. 하지만 ADAS 옵션이 제한적이라 아쉬움이 있네요. 전기 모터로만 시속 140km까지 달릴 수 있는 파나메라 4E 하이브리드가 강력한 엔진과 함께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서 보신 대로 기존 틀을 유지해 나가면서 최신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현세대, 2세대 파나메라의 특징입니다. 포르쉐의 전통인 이 실린더형 계기판도 디지털이지만 잘 구현을 해놨고, 그래도 아날로그 타코미터를 달아줌으로써 이 포르쉐만의 그런 아이덴티티도 유지해 나가고 있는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 파나메라와 함께 가볍게 달려보겠습니다. 최근에는 날씨 때문에 이제 주행 환경을 바꿔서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 파나메라는 같은 이 동일한 모델은 저희가 서킷에서도 타봤고 winding road, 고속도로 이 밖에 다양한 곳에서 타봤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가볍게 달려볼까요?
자, 일단 차가 달릴 때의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두둑하게 전해주는 엔진 사운드. 자, 엔진은 2.9리터죠. 트윈 터보를 사용하는데 엔진 자체의 파워는 330마력입니다. 여기에 전기모터를 맞물려서 시스템 총출력 262마력을 뽑아낼 수 있는데, 이 전기모터의 힘이라는 것이 100마력을 넘어서다 보니까 초기 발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파워 모드라든지 이럴 때는 거의 전기모터의 힘만으로 달릴 수 있거든요. 때문에 친환경 모델로서 가치도 있지만 어떤 차가 달릴 때 이때 큰 도움을 준다는 점이 상당한 메리트로 작용합니다. 자, 그렇다면 원래 파나메라 대부분 모델들 잘 달리죠. 그럼 하이브리드 모델 그냥 연비만 올리는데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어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여기서 잠시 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야, 이거 지겠구나 싶었는데 그래도 역시 출력만한 것이 없다는 점을. 자, 출력이 무려 530마력에 달하는 BMW M550i인데 이것을 바탕으로 초기 치고 나가는 능력, 이때는 파나메라가 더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적어도 한 100m, 200m까지는 파나메라가 이 전기모터의 힘으로 앞서고, 이후에는 이제 출력이 있는 이 550i가 앞서게 되지만, 자, 이 전기모터가 보여주는 초반 반응성, 상당히 대단하죠. 그렇다면 여기서 잠시 발진 가속 성능도 볼까요? 자, 공식 발진 가속 시간은 4.6초입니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파나메라죠. 자, 포르쉐의 다른 모델도 그렇지만 발표한 수치 대비 좋은 성능이 나옵니다. 가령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계측기가 이 반응하는 시간, 그런 것들을 다 제외하고 가장 이제 유리한 조건, 실제 다른 계측기에서 나오기 힘든 조건을 제시하다 보니까 어느 나라에서 측정을 하더라도 그 기록이 나오지 않습니다. 반면 현재 이 포르쉐 같은 경우는 어떤 조건에서 재든 최악의 조건을 바탕으로 제시를 해놓기 때문에 이 성능이 꾸준히 유지가 되죠. 그래서 언더인 경우가 더 많고요. 자, 물론 테슬라 이러면 또 어떤 분들이 어디선 더 빨리 나왔어. 상황에 따라서는 빨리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계측기도 기준점을 조절하게 되면 그렇게 바꿀 수 있는데, 요건 이제 좀 복잡한 얘기니까 건너뛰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이 동력 성능에서 보여지는 매력은 충분합니다. 자, 구조적으로 본다면 엔진이 있고 중간에 전기 모터가 들어가고 그 뒤에 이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물리는데요. 이전 파나메라에는 토크 컨버터 방식의 변속기가 물렸었죠. 하지만 지금은 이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물리면서 조금 더 효율성을 올리는 부분도 있겠지만 조금 더 뭔가 이 체결력 부분에서 만족감을 채워줍니다. 다만 저희가 테스트할 때 조금의 이제 아쉬움이 나왔던 것이 특히 이제 winding road나 서킷을 달릴 때 가끔 2, 3단 영역 정도에서 비정상적인 그런 충격을 만들 때가 있었는데, 이것은 그냥 이제 변속이 빠르게 되면서 쳐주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말 그대로 센 변속 충격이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포르쉐가 꾸준하게 잡아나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저속에서 움직일 때 아무래도 듀얼 클러치 시스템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체결에 의한 그런 이제 약간의 쇼크 같은 것들이 느껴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이제 기계적 특성인 만큼 소비자분들께서 타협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다만 예전 토크 컨버터를 타셨던 분들이 타셨을 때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차가 달려나갈 때 느낌뿐 아니라 특히 스티어링을 돌릴 때 이때의 만족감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 예전에는 후륜구동형 모델이 있었지만 현재 모델은 사륜구동 시스템이죠. 자, 코너를 돌고 있을 때 느낌, 이때만큼은 물론 911이 더 빠르지만 911 부럽지 않을 정도의 타협할 정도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자, 핸들링 부분으로 놓고 본다면 역시 세단 중에서 파나메라를 따를 차는 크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어떤 스티어링을 돌렸을 때 체감으로 전해지는 느낌만 보면 테슬라의 모델 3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편이거든요. 하지만 이게 핸들링을 좋게 느끼게 하는 것과 실제 핸들링이 좋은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포르쉐는 기계적인 그런 짜임새 있는 세팅을 통해서 이런 핸들링을 구사해 주는 만큼 역시 나무랄 부분 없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것이 이 파나메라의 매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코너링 때의 특성은 어떠한가? 기본적으로는 언더 성향을 보여주지만 사실 정말 빠르게 타보면 특히 이제 서킷 같은 환경에서 그런 점들을 느낄 수 있는데 이건 거의 뉴트럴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코너링 성능이 정말 빠르냐? 그렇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타이어 때문인데요. 자, 타이어가 4계절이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수치 대비 성능은 조금 떨어지는 편인데, 자, 그렇다면 성능이 많이 떨어져? 또 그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타이어 사이즈 자체가 상당히 큽니다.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자, 사계절의 피렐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너비가 있는 만큼 어느 정도의 성능을 충족시켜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파나메라가 갖고 있는 본질적인 성능을 다 끌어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여름용 타이어가 들어가면 더 좋아지겠죠. 실제로 저희가 서킷에서 BMW M550i와 달려본 결과 파나메라 이 4E 하이브리드가 기록에서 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종합적인 것을 놓고 본다면 측면에서 버텨주는 그 힘에서 조금 모자람이 있었던 만큼 사실 출력 차이는 컸지만 파나메라가 대단한 밸런스를 보여줬거든요. 이 타이어 하나만 바꾸면 완전히 차가 바뀔 수 있다. 이런 점에 대해서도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겠네요. 물론 현재 같은 겨울철 노면 저희도 눈도 조금 있고 특히 요즘 같은 경우 염화칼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조건들을 많이 만나곤 하는데, 물론 현재와 같은 조건에서는 사계절 타이어가 더 낫습니다. 자, 그렇다면 잘 달리는 만큼 제동 성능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자, 사계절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제동 성능 부분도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이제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초기에는 조금 쑥 하고 들어가는 편인데 이후부터는 회생 제동을 만드는 그 구간에서 약간의 이질감, 뭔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 약간 다른 느낌이 든다고 느끼실 분들이 계실 텐데, 이 부분은 회생 제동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다른 파나메라를 타셨던 분들과는 차이가 있다는 점, 또한 이제 조금 더 시비한 환경, 이제 서킷 같은 영역에서 계속적으로 브레이크에 어떤 압박을 가해주면 페이드가 오는 시점이 약간은 빠른 편입니다. 물론 포르쉐 모델답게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는 버텨주지만 그런 어떤 그 하이브리드 모델로서의 특징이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잠시 김선웅 기자에게 하이브리드 모델의 각 모드별 특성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들어볼까요?
파나메라 4 E 하이브리드에는 기본 주행 모드 이외에 하이브리드 전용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전력 효율을 상황에 맞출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인데요. 하이브리드 오토는 일상에서 이용합니다. 상황에 따라 엔진과 모터를 함께 사용하는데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특성상 엔진보다 모터를 조금 더 우선적으로 사용합니다. 효율을 높이기 위한 것이지만 스포티한 주행에도 대응하게 만들어졌고요. 이 홀드는 지금의 배터리 충전 상태를 유지시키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배터리를 쓰지 않고 엔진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기를 사용하지만 엔진이 더 적극적으로 작동하는 성격입니다.
일반 하이브리드처럼 힘이 필요하면 모터가 도움을 주고 적극적으로 에너지 회수를 하는 모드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E-차지는 엔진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모드입니다. 엔진이 자동차도 움직이고 배터리도 충전해야 해서 연비가 가장 떨어집니다. 때문에 불가피한 상황에서만 이용하게 됩니다. e-파워 모드는 전기 모터로만 주행할 수 있는 기능인데 전기차처럼 달려줍니다. 이때 가속 페달은 약 80%까지만 밟히고 걸리도록 설정됩니다. 물론 여기서 페달을 더 밟으면 엔진이 작동해 더 큰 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성능 향상을 위한 스포츠 플러스 모드 등도 있는데 성능뿐 아니라 에너지 회수 또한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자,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맞물릴 때, 이때 어떤 시너지를 낼 때, 이때 느낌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자, 보면 굳이 비교를 한다면 이제 도요타의 것이 상당히 그런 세련미 있는 튜닝을 해놨는데 도요타의 것과 비교를 해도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이거든요. 네, 하이브리드. 포르쉐가 빵빵하고 잘 달리는 그런 차만 만들 것 같은데 하이브리드에 대한 노하우도 상당합니다. 자, 그래도 환경 때문에 만든 거 아니겠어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시겠지만, 자, 포르쉐에서 지금 가장 빠른 차 뭐죠? 네, 918이죠. 네, 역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쓰고, 시판 모델은 아니지만 콘셉트카 르망 같은 경우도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미 1세대 전 모델도 그랬었고 하이브리드 모델을 꾸준히 만들어 왔던 만큼 이제 노하우는 충분한데요. 다만 타사 모델 대비 하나의 차이가 있다면 포르쉐에 들어가 있는 하이브리드는 성능을 서포트하는 성격이 조금 더 강합니다. 때문에 어떤 마일리지를 내는 측면, 국내 기준 같은 경우가 저는 더 정확하다고 보는데 WLTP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상당한 거리를 내고 있고 국내 기준으로 놓고 보더라도 30km대, 네, 이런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데 그 목적 자체가 환경적인 부분도 있지만, 네, 어떤 성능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는 것이 맞겠네요. 참고로 배터리는 14.1kWh급이 사용되고 있고, 그리고 특히 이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있을 때 충전 시간이 조금 더 빨리 이렇게 다가옵니다. 때문에 빨리 달리고 있지만 충전이 빨리 되는 만큼 이 성능을 더 뽑아낼 수 있는 것들이 어떤 여건이 더 잘 갖춰지거든요. 네, 이것이 바로 파나메라 4 하이브리드가 갖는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 상급 모델, 네, 있죠. 포르쉐에는 터보 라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터보 S의 하이브리드, 그렇다면 이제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향후를 좀 기대를 해보고요. 자, 그렇다면 승차감은 어떠한가? 승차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떤 기계적인 감성을 만들어 주지만 기본 어떤 이런 세팅 부분을 잘 해놨고, 그래서 성능과 또한 승차감을 만드는 부분에서도 단연 최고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당연히 좋아야겠죠. 돈이 얼만데. 참고로 서스펜션은 에어를 사용하고 3챔버 타입이죠. 자, 이 밖에 연비. 앞서 이제 성능 지향인 것이 포르쉐 하이브리드라고 말씀드렸지만 연비도 좋습니다. 저희가 일상에서 이제 고속도로에서 조금 자유롭게 이렇게 cruising을 하는 경우에도 리터당 14km 이상을 달릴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전기모터만 사용해서 시속 140km까지 달릴 수 있다는 점도 메리트고, 자, 전기모터를 활용하고 있을 때 가속 페달을 밟다 보면은 딱 걸리는 존이 있거든요. 네, 이때까지 전기모터를 사용하는 구간으로 봐주시면 되고, 물론 가속 페달을 조금 더 강하게 밟아주면 이때는 엔진이 작동해서 제대로 된 그 파나메라의 능력을 다 쓸 수 있게 만들어주죠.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역시 가격이 비쌉니다. 1억 6천만 원대에 스타트를 하는데 현재 같은 경우는 가격이 또 약간 올라서 1억 6,600만 원에서 스타트를 하거든요. 현재 모델도 옵션이 다 해줘서 1억 9천만 원대의 가격을 갖는데 네, 가격이 조금 낮아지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뭐 옵션이긴 하지만 스티어링 휠, 이 히팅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네, 전체 영역이 다 따뜻하게 돼 있어서 겨울철 운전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무래도 소재 특성상 카본 부분이 더 먼저 따뜻해진다는 점도 참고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오늘 만난 포르쉐 파나메라 4 E-Hybrid. 역시 포르쉐는 차를 참 잘 만듭니다. 잘 만드는 만큼 가격도 빵빵 받고, 뭐 많이 받을 수 있는 만큼 연구 개발비에 더 쓸 수 있을 테니까 어차피 돌고 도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자, 차량 자체에 대한 완성도, 그리고 현재 4E 하이브리드, 유럽 같은 경우는 사실 4E 이 하이브리드 계열의 판매량이 더 높은데 어떤 환경적인 요소, 거기에 연비를 비롯한 성능까지 지원해 주기 때문인데, 자, 국내에서도 내연기관 모델의 포르쉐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이 갖는 그 매력 역시도 뚜렷한 만큼 이와 같은 모델에 관심을 갖는 그런 소비자분들이 생기는 것도 저희 입장에선 권장을 드리고 싶네요.
자, 서킷에서 달렸을 때 그 특유의 밸런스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정말 뭐 오늘 변속기 쪽에서의 뭐 소소한 그런 점들은 말씀드렸지만, 네, 이를 논외로 정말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만족도가 높은 것, 바로 그런 차가 현재 타고 있는 포르쉐 파나메라 4 E 하이브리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내연기관 모델도 좋긴 하지만 하이브리드 정말 타볼만 하거든요. 그리고 전기 충전까지 가능한 조건이라면 이건 정말, 네, 오늘은 포르쉐 성능 좋고 연비 좋고 나쁜 게 별로 없는, 네, 4E 하이브리드를 만나봤습니다. 야, 비싼 거 빼면 정말 다들 그렇겠죠? 비싼 거 빼면 다들 한 대씩 갖고 싶은 그런 차가 아닐까 싶은데요.